엔비디아. 엔비디아. 아, 요번에 포아너를 확장팩 나오고 나서 최초로 제가 한번 플레이를 방송을 해보네요. 봅시다. 아, 무슨 이벤트가 있었나 봅니다. 어, 무슨 이상한 스킨, 할로윈을 대비한 스킨인 것 같은데. 뭐 아무튼 됐고요. 일단 천구명연설 몇 가지 넣어야겠죠. 좀 이따가 친구랑 한번 다시 또 할 거라서 일 대일 난투 한 판 가볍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켄세이에 제가 맛이 들려서. 아, 상대편은 중국 사람으로 보이고요.
아, 저 아이디 어디서 본 아이디인데. 예. 포아너가 고인물이에요. 그래서 봤던 사람 맨날 만나요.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고. 오! 아이, 막았는데. <laughs> 아우, 죽고 말았어요. 아, 할아버지가 잘 싸우네요. 오. 예? 예? <clears throat> 이것이 실화입니까? 여태까지 몸풀기였고요. 지금은 조금 더 힘을 낸 거죠. 상대방도 조금 분발해야 될 텐데 똑같은 플레이 방식으로 나오면 못할 텐데.
오! 방금 이거는 거의 차오슈하오 수준 아닙니까? 완전 차오슈하오네. 아, 또 재미나게 또 한번 해줘야죠. 오! 예? 모가지 잘라! 명장면이었습니다. 테스트 방송이었습니다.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